올바른 인성을 가르쳐주는 곳이 학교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축구를 좋아해서 축구장에 잔디가 생겼으면 좋겠어요.
공부를 잘 할 수 있고 미래를 위한 학교를 다니고 싶습니다.
예, 고창초등학교는 김포 한강 신도시에 위치하고 있는 칠십이 년의 역사를 가진 혁신학교로서 기존의 교육과는 또 다른 생태숲 미래학교 기후 환경교육을 실시하는 학교입니다.
어, 저희는 오늘 가현산 생태숲을 어, 이 학년 친구들과 함께 체험하면서 어, 직접 공기를 마시고 나무와 풀을 느껴보기 위해서 왔습니다. 오늘 자연체험학습을 어, 실제로 하게 돼서 친구들도 너무 기분이 좋고 튼튼해지는 경험인 것 같습니다.
산에 와보니까 공기도 풍성하고 엄청 좋았어요.
가현산을 와서 몰랐던 꽃도 알고 놀기도 해서 오늘 재밌어서 밤에 잘 잘 것 같아요.
안녕! 구절초라고 해. 니네 구절초 아니?
아니요.
이거 봐봐봐.
여기
근데 생각보다 거칠거칠한.
여섯, 일곱이인데? 다섯, 여기 다섯 개.
어, 다섯 개짜리 찾았다.
다섯 개.
손바닥처럼 생긴 거.
인간과 자연이 공존하는 그러한 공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생태와 관련된 공부를 통해서 생태의 소중함을 알고 지구를 살리는 그러한 교육과정의 내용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그런 내용을 함께 해나갈 것입니다.
크게!
친구들이랑 선생님이랑 여기서 노니까 즐거워. 친구들이랑 선생님이랑 신나게 놀아줘서 고마워요. 이렇게 나무를 만들어.
뭐야?
야, 이거, 야, 이거 스트레스 어?
뿌듯해.
원래 처음에도 되게 여기가 숲같이 좋은데 생태숲이 또 만들고 있으니까 학교에서 되게 생태숲 관련된 거 되게 많은 체험을 하더라고요.
보통 생태 체험을 하려면 밖으로 나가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서 바로 이 학교 안에서 할 수 있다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가까운 후문 쪽이나 급식실 앞에서만 놀았는데 이제 생태숲이 생기면서 즐길 거리가 운동장 쪽으로 넘어간 것 같아요.
짠! 열매! 귀여워서 두 개 가져왔어. 그 알려줄 거지. 우리, 우리 마을에도 있거든.
대추요.
깨끗하고 그러니까 나도 깨끗하고 정직한 사람이 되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풀들이나 산 같은 것도 조금 만들어졌잖아요. 마음이 편안해지고 되게 쾌적한 공간에서 살고 있다 보니까 되게 좋아요.
친구들과 함께 여러 가지 풀과 나무를 보니까 기분이 좋아지고 친구와 많은 말을 나눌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어릴 때는 학교가 그냥 운동장 있고 건물만 있는 딱딱한 존재인 줄 알았는데 오, 육 학년 되면서 생태숲이 생기니까 많이 좀 나아진 것 같아요.
고창초등학교가 다른 학교에 비해서 텃밭이 조금 더 크고 선생님들께서 야채를 많이 나누어 주셔가지고 가족들과 함께 먹었는데 가족들도 맛있다고 하셔서 나중에 기회가 되면 마당에 큰 텃밭을 키우고 싶습니다.
체험이 많아졌어요. 그 원래도 학교에서 반에서 하는 체험이 있었는데 밖에 나와서 보리 심기나 아니면 집에서 도토리 심기 아니면 생태숲에 관련된 여러 가지 일을 하거든요. 그런 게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
나무 심기도 했었는데 근데 그런 거를 학교에서도 하니까 친구들끼리 화분도 꾸미고 그리고 무슨 나무인지 설명도 받고 심고 나니까는 되게 뿌듯하더라고요.
수업들을 통해서 이제 자연과 좀 많이 친해진 것 같고 제가 몰랐던 생태계의 모습들을 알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생태숲이 조성이 되면서 학교가 좀 더 커진 것 같고 다른 학교 친구들이 학교의 숲의 곳곳 이름이 정말 예쁘다고 칭찬해 주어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 생태활동을 하는 게 다 환경을 위한 일이잖아요. 환경을 위한 일을 하면서 자연과 더 가까워지는 느낌이 들어요.
생태라고 하면은 산이나 숲, 꽃이나 그런 것만 생각을 했었는데 직접 체험을 해보니까 더 신기하고 뭔가 재밌고 알면 알수록 더 알고 싶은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게 됐어요.
우리는 나뭇잎 줍고 있을게. 야야야야! 버려. 병아리예요.
아, 병아리. 노란색이 조금 없지만, 그치? 그래도 여러분들이 열심히 잘했어요.
농촌의 모습을 닮은 학교입니다. 예를 들면은 학교 농장에서 생산물을 아이들과 같이 재배를 하고 다시 이웃과 나누고 고창초등학교가 다른 학교하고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방학 끝나고 학교 가보니까 너무 학교가 멋져졌다고 놀이터를 이따만하게 크게 만들어주고 너네 학교는 그런 거 없지? 그러면서 막 자랑하고 당기긴 당겼어요. <laughs>
일 학년 때 전학 간 단짝 친구가 있는데 다시 와서 여기 생태숲에서 이야기도 해보고 같이 산책도 하면 어떨까라고 제안하고 싶습니다.
명령어를 작동시키는 스티커거든요. 얘는 지금 보면은 다 검정색으로만 이루어져 있어. 얘네를 잘 인식시키려면 너네들은 검정색 펜만 써야 돼.
오, 야, 얘 간다, 얘 간다, 얘 간다. 된다!
와! 회전 된다! 오, 회전!
친구들과 재밌게 즐긴 곳 아니면은 자연과 다 같이 어울리는 곳, 풀도 보면서 아, 이거는 고창초등학교에서 봤었지 하면서 추억을 회상할 것 같아요.
환경을 위해서 무언가를 할 수 있고 환경을 지키는 일은 더 가까이 있다는 걸 느꼈어요.
깨끗하고 공부도 잘 되고 그만큼 재밌게 놀 수 있는 그런 학교라고 생각을 했어요.
생각해보니까 선생님이 그래도 여러분들이 직접 손으로 작은 새집이지만 좀 만들어서 달아주면 어떨까 어, 해봤어요. 어땠어요?
좋았어요.
<laughs> 생각보다 재밌죠?
네.
우리 어린이들이 자연에 대한 사랑과 미래에 대한 배움을 통하고 삶에 대한 도전 정신을 길러서 함께 성장하는 자치를 이루면은 결국 우리 어린이들이 이 다음에 삶의 주인으로 자연과 상생하는 지구 생태 시민으로 성장하리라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교장 선생님은 여러분들의 모습을 보고 그동안에 우리가 다 같이 노력하고 고생했었고 힘들었던 일들이 아주 이렇게 싹 가라앉는 것 같아. 다 같이 사랑합니다.
숲에서 살아온 것과 비슷하게 어, 이런 학교를 다녔구나 그러면서 졸업 앨범을 보고 생각했을 것 같아요.
지금 저학년 친구들이 생태, 자연 관련해서 수업을 많이 할 텐데 저보다 더 많이 알 것 같아서 어, 부러워요.
이 학교에 오면서 환경을 보존하고 자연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마음을 느끼게 해준 학교입니다.
우리 학교가 학생, 학부모님으로부터 인정받는 그런 어떤 메시지를 받을 때 저는 학교의 교장으로서 그래도 열심히 학교 생활을 하고 있구나 하는 그러한 마음을 갖게 합니다. 이런 것이 가장 뿌듯하고 고창초등학교에 대한 제 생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